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edrojeong 천구백구십칠입니다. Hey guys everyone, I'm pedrojeong nine nine seven. 자, 여러분, 저 또 오늘 또 새로 나온 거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 그 천구백오십오 Smoky Double Bacon 한정판인데요. 네, 이거 천구백오십오 스모, Smoky Double Bacon인데 이거는 베이컨 두 장이 더 들어가고 어, 그 무슨 소스지? 바비큐 소스가 들어가는 겁니다.
한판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생겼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 동생한테 헤어져도 되겠네, 그래도. 어.
어, 진짜 진짜. 안
아니, 아니, 그 정확하게 알아보고, 오빠가, 그 이렇게 동생이 아는 사람, 한 사람 그럼 동생 하면 끝난다, 그러면.
안 보자. 아, 그거 좀 보자. 바로 간다. 친구 내가 어? 아, 얘가. 아, 누나 주유소 좀 네가 지요 좀 지연이 좀 주라. 친구야.
어딘데? 아무 하나은행 하고
어?
그거 하고 있는데.
하나, 어, 그, 잠시만. 하나, 하나은행. 친구야, 그 뭐고, 내 잠시만. 내 또 다른 데는 내가 그거고. 그 세무, 그 세무서, 그거 내가 전화, 지금 연락해 봐갖고 올게. 자, 알겠어요. 아니, 그 준비, 그 준비하는 거 안 해.
음,
그런 거 안 되나?
바비큐 맛이 진하고 베이컨도 좀 맛이 더 강, 강해졌어요. 베이컨 맛, 베이컨도 더 들어간 만큼 맛이 더, 베이컨 맛도 더 느껴지고, 뭐 바비큐 소스도
근데 뭐, 일단은 지금
그러는데,
맛도 확실히 느껴집니다.
알아보니까 신고하고 가족관계 상황이 있어야 되겠고, 뭐 신용증 상황 일단 지금 알아본다 하는데 혹시 다른 사람 있나 한번 알아봐라.
가족관계.
가족관계 있어도 신용증도
그 내가 잠깐 만나가, 무슨 일인가 이런 거 그러면 내가 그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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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아, 가만있어 봐. 그러면
그래
그래, 맞다, 맞다.
이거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가지고 자기도 말 같고 이러면 제대로
그래, 맞다, 맞다. 지금 그 혼자 돼가지고 뭐 혼자 버리고 그러면 좀 알아봐라.
난 제주도도 뭐 사는 그거 아니다. 난 그 제주도도
아, 제주도 그 친구 해야 돼.
통장 그래가 뭐 며칠만 있다
자,
응.
나 통장
여러분,
이거 카카오 뭐
제가 그 일구오오 스모키 더블 베이컨 먹어봤습니다. 다, 다 먹어봤는데 역시나 먹고 있던 대로 바베큐 소스 맛도 진하고
월세 올라가기 전에 월세 통장에 다른 거를 다 정리해주게.
베이컨 맛이 더 살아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내 통장으로 안 받아야 되겠네.
여러분, 이것도, 이것도 더 한정판이래요 또.
그래도 통장에 뭐 몇 오십씩
그러니까 한정판 그 끝나기 전에 좀 빨리빨리 시간 있을 때 좀 많이 드시러 오십시오. 이렇게 먹으니까 저도 좋네요.
그럼 얼마 나오는 거? 니, 니 저지르는
제가, 제가 또 한정판 이런 것도 그 시간 쉬는 때 어떻게든 사 먹는 거 좋아하는데, 여러분도 시, 그 한정판 끝나기 전에 한번 오, McDonald's 오십시오.
아니 동생. 그래, 그거 보면
자, 시청자 여러분, 방송 볼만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좀 이 상황이 있으면 저한테 디엠, 인스타그램 디엠 보내주십시오. 시청, 시청자 여러분, <coughs> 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그 이름 뭐고 저 나이가 한 육십 정도가 요양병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